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계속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504호 방송을 시작합니다. 또 핫산에 대해서 전반적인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으로 그 코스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핫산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천연 자연 환경 그대로 살아있는 에덴 동산이 되겠습니다. 살아있는 에덴 동산. <laughs> 창세기 2장 5절에서 18절에 에덴 동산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핫산은 앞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어지는 에덴 동산의 축복에 네 개의 강이 흐르듯이 그러한 땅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핫산에는 이제 각 지역별로 우리가 한국을 말하면 <clears throat> 읍단위 면단위 정도에 되는 곳이 이제 12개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것도 이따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말씀드리고, 거기는 우리 한국의 역사적인 <clears throat> 탐방 지역이 되겠습니다. 첫째, 이순신 장군 녹둔도가 있는 두만강 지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대조영 <clears throat> 발해 성터가 있는 크라스키노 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독립투사들이 한일을 헌거해서 독립투사들이 훈련을 받던 그러한 안중근 의사, 최재형 장군 집터가 있는 그러한 수많은 사적이 있는 크라스키노 핫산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르비노 안드레프카 쪽에 러시아에서 가장 또 심려를 기울이고 있는 세계 최대의 지금 현재로는 해양 휴양지가 되겠습니다. 핫산에 그것도 자세한 것은 이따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슬라비앙카는 교육 행정의 중심 지역이 되겠습니다. 교육, 행정, 또 문화, 예술, 기타 교통 중심권이 슬라비앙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슬라비앙카를 탐방을 하게 됩니다. 또 제 핫산 정보센터 사무실과 교육센터도 슬라비앙카에 있고요. 각 도시마다 한 군데씩 지부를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앞으로 이제 거기 지금까지는 우리 물류 세계적인 동남아로 물류 항구가 포세트 항구라고 했어요. 낮은 선봉으로 <clears throat> 1차 물건이 이제 걸로 가가지고 다음에는 우리 천연자원, 러시아 천연 석탄이라든가 석유 모든 게 그걸로 가서 한국의 포항으로 이제 간 그 사실 알죠? 자르비노에 세계적인 수산물, 캄차카에서 들어오는 수산물 공장이 있고요. 또 바라바시에는 우리 핫산에 들어오는 진입에 국제적인 국제 <laughs> 우리 한국어 말하면 말도 안 되는 조그맣지만은 국제 휴양 정류장이 되겠어요. 휴게소. 그 바라바시에 이제에서 또 나가면은 프리모르스키가 있는데, 프리모르스키에 블라디보스토크로 들어가는 앞으로 항로가 지금은 있는데 본격적으로 아마 다리가 놓을 지역에 예정 지역도 돼 있고요. 그래서 블라디보스톡에서 핫산으로 들어오는 길목이 지금은 버스로 자 우스리스크 쪽 방향으로 쭉 가다가 라즈돌레로 돌아서 이렇게 핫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핫산에 들어가려면 최하 5시간 8시간 걸려요. 저는 그거를 매주 그렇게 행하면서 선교 활동을 했습니다. 저는 극동연방대학교에 4년 5년 공부하면서 매주 금요일은 핫산에 들어와서 이제 선교 활동, 한국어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한국어 붐이 러시아에서도 지금 일어났습니다. 제가 한국학교 교장 선생님을 맡고 있죠. 그러나 이제는 제가 할 게 아니라 다 여러분들이 할 일입니다. 저는 이제 저의 경험을 전부 여러분들에게 전수를 할 것입니다. 하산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지금까지 20여 년간 배워왔고 체험했던 그대로 전수해 줄 것입니다. 한국에서 오신 분들 몇 분하고 여러분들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 현지인 러시아 사람들에게 모든 걸 가르쳐줍니다. 한국어를 가르치고 한국의 역사도 가르치고, 그래서 한국 사람 또 세계 사람들이 오면은 이제 직접 가이드를 할 수 있게끔 러시아 여성들이 가이드하게끔 가이드도 훈련을 시킬 것입니다. 모든 것은 러시아인들이 하게끔, 현지인들이 하게끔 제가 준비의 프로젝트를 다음번에 발표를 합니다. 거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10억 또 100억 그 이상도 이제 수입을 벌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발표해 드립니다. 제가 발표하는 거는 하나님 주신 메시지이겠습니다. 저는 목사와 선교사이기 때문에 돈에 관여를 안 씁니다. 저는 돈이 필요 없습니다. 저는 복음만 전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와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거기에 앞으로 또 세계적인 도시가 될 것이고, 현재는 슬라비앙카에 러시아에서 가장 큰, 가장 아름다운, 가장 비싼 호텔이 있습니다. 쪼플레 모레라고 있어요. 그리고 안드레프카, 일명 푸틴 대통령의 별장이 있는 곳이라고 하죠. 거기에 아케안이라고 해서 거기는 방갈로가 6,000동이나 넘게 있습니다. 세계 여름에는 거기에 오는 사람들이 즐비합니다. 거기에는 방갈로에는 10,000명 이상이 수용될 수 있게끔 우리 캠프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수련회 또 교회에서 수련회를 간다면 아주 좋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하산의 전반적인 것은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고요. 그 구체적인 이제 투어 방법과 또 앞으로 여러분들이 와서 해야 할 사업 내용은 이제 단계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 505호 방송을 기대하시라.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Пока, пока..